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우리 이어봉 권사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양처럼 우리 권사님 앞길에 하나님께서 좀 주시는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저와 함께 오랫동안 같이 저를 도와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많았는데 잘 돼서 가시는 거니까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만 놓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시고 복되게, 그리고 제가 부산에 가면 꼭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는 거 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권사님에서 한번 박수로 네, 축하해 주시면. 어, 저희들의 일상을 살아가면서 자주 사용하거나 듣게 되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 중에 하나가 행복입니다. 행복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 때에 서양 사람, 동양 사람, 그리고 개별적인 각 개인, 그리고 시대마다 분명히 행복에 대한 그러한 내용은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적인 것이 행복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정신적인 것이 행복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관계적인 것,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삶의 어떤 환경적인 것이 행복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을 이와 같이 정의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기쁨과 만족감을 느끼는 상태, 그것이 행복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행복을 이렇게 정의 내린 다음 여러분들에게 행복하세요 질문을 던지면 막연하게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것보다는 답을 하시기가 쉬울 것입니다. 한번 물어보죠. 행복하세요? 네. 그러면 좀 달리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쁘고 만족하세요? 네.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항상 기쁘고 만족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믿음 안에서 네, 그렇게 대답하실 수 있겠지만 삶의 현실을 바라보면 아니요, 이렇게 대답하게 될 겁니다.
누군가 그랬죠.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이런 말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줄 아는데, 저도 목회자로서 교회에서 성도님들을 만나다 보면 멀리서 구체적으로 성도님들의 삶의 현실을 모를 때에는 아, 저 정도면 행복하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도님들을 만나면 만날수록 참 힘겨운 일들을 경험하고 계시구나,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구나, 그렇게 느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성도님들을 만나 대화를 하다 보면 절로 기도하게 되는 그러한 어려움을 고백하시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의 목회자로서 그리고 한 명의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성도님들이 항상 기쁘고 즐겁게 그렇게 사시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고 복을 주실 거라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을 갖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마음이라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명의 목회자로서, 한 명의 신앙인으로서, 그리고 각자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하고 있지만 우리의 소망과는 달리 우리의 현실은 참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복을 약속하여 주셨고 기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왜 나는 이러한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면 성경은 많은 곳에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답변을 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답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을 시험하려고 시련의 불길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더라도 무슨 이상한 일이나 생긴 것처럼 놀라지 마십시오. 그만큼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여러분은 또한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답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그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고난이라는 것을 경험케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굳건하게, 견고하게, 그럼으로써 세상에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당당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려움을 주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많은 곳에서 이와 비슷하게 하나님께서 고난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굳건하고 그리고 견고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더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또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고난을 경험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시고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 고난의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이 우리들에게 소중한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하시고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실 때까지 우리들을 이끌어 가실 때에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위로해 주신다. 그렇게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고난의 자리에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위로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비라는 단어, 저희들이 종종 듣는 단어이고 상당히 고상한 단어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보통 자비하면 많은 사람들이 자비의 뜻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을 때에 그 사람에 대하여 연민과 염려, 그리고 그 사람을 걱정하는 마음이 자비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께 자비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에는 우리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그러한 의미만을 포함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표현은 어려움 당하는 누군가를 보고 버티지 못하는 어떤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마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 키워보신 부모님들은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특별히 첫째 아이를 낳았을 때 대부분의 부모님들, 아니 백 퍼센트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경험해 보셨을 때인데 어린 자녀를 낳아 키워가다 보면 아이가 아프게 됩니다.
이유를 알 수 없지만 갑자기 체온이 올라갑니다. 정상 체온을 벗어나 삼십칠 도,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사십 도 이렇게 이르기까지 아이가 점점 호흡이 가빠지고 정신이 혼미해지고 힘겨워하는 것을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 아이를 낳아 키워본 부모님들은 아이보다 더 정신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내 사랑하는 자녀가 아픈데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하지 못해 좌우, 우왕좌우하는 부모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병원까지 오게 됐는데 그 과정도 기억하지 못하고 병원에 와서도 의사 선생님들 붙잡고 빨리 내 아이 좀 봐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부탁하는 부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도 가끔 성도님들 때문에 응급실에 가보면 첫 번째 아이를 낳아 키우는 가정 속에 응급실에 온 그런 부부들을 보게 됩니다. 다 경험한 것이지만 그 부모를 볼 때에 어떤 마음 어떤 심정일까 이해가 됩니다. 저도 그랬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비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제삼자로서 멀리서 그래 불쌍하다, 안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사자가 되어 고난당하는 자신의 자녀를 보고 어찌할 수 없는 그 마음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주어진다, 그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때 성경은 그 단어를 고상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그 자비로우신 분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 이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심으로 우리들의 도움이 되신다, 그렇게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또한 우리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위로라는 단어는 단순히 마음의 평안을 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위로라고 단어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페라클레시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명사형은 페라클레토스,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던 단어 바로 그 단어입니다. 보혜사 성령을 가르칠 때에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라는 것은 보혜사 성령께서 위로하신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들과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위로가 주어지는데 그 위로는 단순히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실제적인 고난을 경험하게 될 때 그 고난을 견딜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그 고난 가운데 어떻게 적절하게 대응할 것인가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그 고난 당했을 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 파라클레시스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지만 그 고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위로해 주시는 분, 견딜 수 있도록, 대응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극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고난을 주시지만 그 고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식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우리들에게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들이 고난당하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함으로 누군가를 또다시 위로할 수 있더라. 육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사람들은 그 위로함을 따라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사람을 위로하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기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할 수 있는 과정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의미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바, 우리들이 행복하기를 바라고 그 행복 가운데 살아가기를 바라지만 그것과 달리 우리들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있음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께서 혹여라도 구체적인 삶의 현실 속에서 말 못할 어려움을 경험하시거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위로를 경험함으로 누군가를 위로자로 세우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받는다 할지라도 정작 고난의 자리에 있을 때에는 그 고난을 견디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음도 알고 그 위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세워가실지도 알고 그 끝이 무엇인가를 앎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 고난의 한가운데 있으면 그 고난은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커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진리를 부정하는 것도 부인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정작 고난 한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마음에 와닿지 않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것이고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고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다 할지라도 고난 한복판에 있으면 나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음을 통해서 힘겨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께 한 명의 목회자로서 이렇게 부탁드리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보고 싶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고난의 때를 지나고 계실 때에 지금이라는 사람의 시간으로 그 고난을 바라보지 않고 영원이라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그 고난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은 보통 시간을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구분합니다. 사람이 시간을 구분할 때에는 이렇게 구분하고 과거, 현재, 미래는 분절되어 있습니다. 나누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오지 않은 미래는 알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위로가 있다 할지라도 그 위로가 위로로 경험되지 못합니다. 내일은 괜찮을 거야. 내일은 나아질 거야. 내일은 달라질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도 정작 사람의 시간으로 오늘을 보내고 있는 나에게는 그것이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사람의 시간으로 과거, 현재, 미래라는 이 시간 속에서 오늘 내가 경험하는 그 고난을 바라보면 그 고난 가운데 살펴볼 수 있는 유일한 것은 고통뿐입니다. 고통만이 발견되고 그 고통만을 바라볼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들이 사람의 시간, 지금이라는 관점에서 고난을 바라보면 끝없이 고통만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인 영원에서 고난을 바라보면 고통이 아닌 구원이 보입니다. 하나님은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그 어느 것에도 속하여 있지 않고 그것을 초월하여 모든 시간을 초월한, 그리고 모든 시간을 통합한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이라 표현하고 이 영원은 시작되었으나 그 결과를 이미 알고 있는 것, 그 결과가 끝났으나 이제 다시 시작되어지는 것, 사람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신비의 영역이지만 처음과 끝을 한 곳, 한 자리에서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 영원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시간 영원에서 우리들이 경험하는 고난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은 고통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위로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결과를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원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힘겨울 것이고 힘들 것이고 견디기 어려울 것이로되 고난의 때를 전하실 때에 한 분 한 분들께서 사람의 시간, 오늘로서 지금으로서 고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영원에서 고난을 바라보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한 명의 목회자로서 부탁드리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게 됩니다. 이러한 시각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신다라면 파라클레시스, 곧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들을 위로하셨듯이 누군가를 비록 내가 고난의 자리에 있지만 위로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고, 저희 교회가 그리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께서 삶의 자리 가운데 이러한 은혜를 따라 살아가시는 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